나는 수입 빵원의 웹툰 작가다. 왜 수입이 빵원이냐고? 궁금해할 것 같아서 오늘 다 털어놓겠다. 나에게는 구독자 약 천오백 명의 영상툰 채널이 있다. 안녕 교토툰이라고 나의 지난 일본 유학 시절 쭈글쭈글한 자취 생활을 그린 일상툰이다. 교토툰 채널은 지난 일월 수익 창출 승인을 얻었다. 구독자 천 명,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채우기까지는 약 반년이 걸렸다. 그 반년은 수입 빵원으로 오롯이 버티는 시간을 가졌다. 아니 뭔 알바라도 병행하지 육 개월을 돈을 안 벌 수가 있냐, 그런 의문이 들 거다. 그러나 만화라는 것은 그냥 카메라로 찍어서 바로 편집하는 영상과는 다르다. 다 그려야 한다. 그 그림을 그리는 노동의 시간이 꽤 많이 걸리기 때문에 다른 일과의 병행은 불가능이다. 그래서 수입 빵원인 채로 오롯이 책상에 엉덩이 붙이고 버티기 모드로 생활을 했다. 그리고 드디어 육 개월 후 수익 창출 승인을 받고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첫 수입을 기다렸다. 첫 수입 얼마였을까? 대충 소수점 빼고 십팔 달러, 우리 돈으로 이만 원, 치킨 한 마리 값 정도였다. 너무 감동이었다. 물론 한 달 내내 일해서 이만 원 벌었다 그러면 다들 하찮게 생각할 것이다. 그런데 그 돈의 가치, 의미, 그것이 정말 컸다. 내가 그린 그림, 내가 만든 영상툰이 이렇게 수익이 되어 돌아왔구나. 이 자체가 감동이었다. 마치 첫 알바하고 돈 벌면 그게 얼마 안 되더라도 부모님 내복도 사고 친구한테 한턱도 내고 이렇게 자랑하고 싶지 않나, 그런 느낌이다. 그리고 두 번째 달은 만 원 더 늘어서 삼만 원 벌었다. 다시 세 번째 달은 또 만 원 더 늘어서 사만 원 벌었다. 도합 석 달간 번 돈이 구만 원이다. 아싸, 치킨 다섯 마리. 남들이 보기엔 적은 돈이지만 나로서는 수입 빵원에서 크게 증가한 거라 그 가치를 아주 소중하게 보고 있다. 그래도 이 유튜브라는 게 생겨서 웹툰 작가가 포털 사이트 이외에도 연재할 수 있는 새로운 장소가 생겼다는 게 고마운 일이다. 내가 원래는 네이버 배도 연재를 했었고 반려동물 포털 사이트, 그 외에 다음 짤툰 코너, 지금은 사라진 우리은행 웹툰 위비툰, 만화경 어플 이런 곳에서 고루고루 연재를 했었다. 지금은 왜 안 하냐고? 나 잘렸어.
만화가도 연예인처럼 상당히 트렌디한 직업이다. 그 시대의 감성, 유머 이런 것을 이끌고 선도하는 고능력이 필요하다. 독자의 대부분이 천이십이기 때문이다. 따라서 천이십으로부터 나이대가 멀어질수록 소통의 벽, 감성의 벽이 생겨버린다. 난 웃기다고 대사를 쳤는데 아재 개그 같고 썰렁하고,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피디가 나를 코로나균처럼 피하게 된다. 차기작 원고 샘플을 보내면 반응 시큰둥하고, 그러면 이제 슬프지만 떠날 때가 된 거다. 바로 담당자의 이런 답장. 나에겐 너무 가슴 아픈 메일인데 이런 걸 반복해서 받게 되면 심장에 무리가 온다. 그런 막막한 상황에서 내가 발견한 게 여기 유튜브였다. 이곳은 정말 다양한 세대가 시청자로서 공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처럼 구닥다리 만화를 그리는 작가도 감성을 공유할 수 있는 적지 않은 독자가 있더라. 나 같은 만화 플랫폼에서 버림받은 B급 작가도 재밌다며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더라고. 너무 재밌어서 일화 보고 다른 것도 몽땅 다 정주행했습니다. 이런 댓글 보고 정말 감동했다. 그리고 기뻤다. 아직은 펜을 놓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서. 다만 나에게도 어려움은 있었다. 유튜브는 웹툰 플랫폼이 아니라 영상 플랫폼이다. 그니까 여기에 만화를 올리려면 움직임, 소리 넣기 이런 걸 최소한이라도 만들 줄 알아야 했다. 일 초에 이십사 프레임 이런 건 못하더라도 입이라도 좀 움직이고 화면 전환도 해주고 적절한 효과음도 넣어야 하고 배경음악도 분위기에 맞게 넣어줘야 영상툰이지. 뿐만 아니라 연기력 좋은 성우 고용해서 대사 더빙도 해야 되고, 그럼 영상 편집자랑 성우 이렇게 두 명의 협력자가 필요하네. 그러려면 그 사람들 월급을 줘야 되는데 수입 빵원 주제에 뭔 수로 월급을 줘. 그래서 내가 다 하기로 했다. 편집은 저기 을지로에 있는 서울 인쇄센터에서 프리미어 무료 수업이 있더라고. 집에서 좀 멀었는데 지하철 한 시간 반 타고 다니면서 일주일간 속성으로 배웠다. 부족한 건 유튜브 강좌 편집하는 여자 들으면서 공부했다. 성우는 비록 내가 연기자는 아니지만 다행히 발연기가 가능해서 얼렁뚱땅 또 해결했다.
제발 그만.
대학교 때 연극반 활동 한 일 년 했던 짬밥이 좀 있거든. 그래서 그림도 나, 글도 나, 편집도 나, 발연기 성우도 나, 이렇게 나 자신을 채찍질하며 만들어가고 있다. 그럼 혹시 지금 큰 떡상 와서 성공했냐고? 그럴 리가. 인생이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니까. 성공의 기준을 높이 잡는다면 나는 지금 헛발질하고 있는 패배자겠지. 루저 그 잡채. 웹툰 플랫폼에서 내쫓긴 도태된 작가. 이젠 관객이 없어 무대를 떠나야 하는 슬픈 광대. 그게 일반적인 사회적 시선이겠지. 근데 어느 날부터 난 타인이 나를 보는 시선보다 내가 나를 보는 시선을 더 중시하기로 했어. 그 첫 번째 실천이 내 삶에 있어 포기의 기준을 높이는 거야. 일단 수입 빵원에서 사만 원으로 크게 올라갔기 때문에 포기할 이유가 없어. 아니, 줄지 않고 늘고 있는데 왜 포기해? 언젠가 수입 십만 원이 되는 날 인증샷도 올릴 거야. 물론 오히려 더 줄어들 수도 있는 거라 보장은 못해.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엄청 재밌다는 거야. 인생에서 도전을 멈추지 않는 것, 여전히 꿈을 꾸는 것, 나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것, 그리고 내 이야기를 즐겁게 봐주는 독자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. 주절주절 긴 이야기였네요. 달나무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